가 있겠습니다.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어, 이렇게 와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 어, 우리 저 민경욱 대변인께서 오늘 그 행사 내용을 말씀하실 때, 어, 그 저 체육 행사 얘기가 있었는데, 그 저 헝가리에서 우리 국민의 희생도 있고 해서 그 체육 행사는 취소했음을 말씀드리고, 차분한 분위기 속에서 어, 이렇게 진행하려는데 이 안에만 있기는 좀 그래서요. 이따 운동장에 나가서 우리 당원 당규 그리고 앞으로 있을 선거, 선거법에 대해서 저희들이 그냥 간단한 문제를 좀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바깥 바람도 좀 쐬시고 그리고 또 들어오셔갖고 치열한 또 토론을 하시는 그런 어, 순서로 저희들이 마련했습니다. 특별히 오늘 이 행사는 원래 저 여당 저 그 연대가 패스트트랙을 그 강행하기 전에 마련됐던 그 일정이었는데, 어, 그러한 그 도발에 의해서 우리가 연기했던 것을 오늘 이렇게 다시 시행하고 있습니다. 오늘의 주된 주제는 그 어떤 지금 현재 우리에게 닥쳐 있는 정치 현안이라든지 아젠다가 아니고, 어, 우리 당이 정말 그 민생 대장정을 마치고 대표께서 돌아오셨는데 여기서 나온 그 우리 국민들의 목소리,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기 위한 우리 자유한국당의 원내외 당협위원장들이 어떻게 하면 하나가 돼서 정말 내년에 있을 총선에서 승리를 하고 그래서 국민들의 절망을 어떻게 하면 희망으로 바꿀 수 있는가, 아, 이 점을 정말 자유롭게 토론할 수 있는 시간을 정말 많이 마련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여러분들의 그 목소리가 아닐까 싶습니다. 아, 그 점을 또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. 어, 특별히 여러 가지 말씀드릴 그 당무 보고는 있습니다만은, 어, 다 줄이고, 어, 여러분들도 또 여러 그 기자들께서도 어제 오늘 질문하시는 것이 중앙 후원회, 당 중앙당 후원회에 대한 말씀인데, 그간에 저희 당이 황교안 체제가 출범하고 또, 어, 여러 가지 국민들과의 많은 만남을 이 갖는 동안에 사실 당으로 어, 국민들께서 전화를 많이 해주셨습니다. 어떤 식으로 참여할 수 있는가, 그것은 당원의 자격을 얻는 그런 질문도 많았고요. 또한 작지만은 어떤 후원의 에, 이 도움을 줄 수 없는가. 그래서 저희들이 중앙당, 어, 후원 계좌가 없는 것이 어쩔 보면은 예의가 아닌 것 같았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그, 그분들의 어떤 요청에 의해서 저희들이 커다란 후원을 받고자 하는 것이 아니고 저희를 지지해 주시는, 다시 찾아오신 저희 지지자들에게 그런 문을 열어드리는 것이 저희 도리라고 생각해서 있지, 그보다 더 큰 아무런 이유도 없습니다. 그 점을 좀, 어, 기자들께서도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어, 체육행사 말씀드렸는데 그 변화가 있다는 말씀 지금 들으셨고요. 어, 다음에 그 결의문 낭독 말씀도 제가 드렸는데 에, 그 구호는 폐회될 대로 그 순서가 밀렸습니다. 어, 그래서 바로 어, 오늘 회의에 참석해 주신 어, 국회의원님과 당협위원장님들의 단체 사진 촬영 순서를 갖겠습니다. 어, 로비로 이동하셔서 실무자의 지시에 따라서 촬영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.